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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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저 어디신가요? 전화 들어왔는데, 네, 못 받았네요.
아, 여기 배말타운인데 어디세요?
배말타운이라고요? 어, 혹시 그, 아니, 전화하시지 않았습니까? 일공오일로요?
아는 것 같은데. 이름이 누구세요?
아, 네, 그, 정함철이라고 합니다.
아, 우리 지역구에 뭐 나왔던 사람이네.
아, 네네, 아, 네. 혹시 뭐 그 서북청년단 그거 보시고 전화하셨나요?
예.
아, 그거 보시고요.
예.
아, 그러시구나. 음, 네네.
서북, 그, 지금 내가 지금 육십일 년생인데 서북청년단이 뭔 줄 알아요, 당신?
네네. 네, 알고 있습니다.
그 서북청년단에서 그, 그 서북청, 안두희, 김구 선생 죽인 안두희가 서북청년단인 거 알아요?
네, 그것도 뭐 알게 됐어요.
어, 그, 그러니까는, 근데 지금 거기, 그거를 좀 재건한다고?
그거는 이제 그, 안두희 같은 경우는요, 서북 청년단에서 이제 그 뭐 어떻게 조직적으로 해가지고 한 게 아니잖아요. 그 사람이 개, 개인적으로 해가지고 그 뭐 이승만 쪽하고 네네.
서북청년단이, 아니, 안두희 말고도, 우리, 우리 민족, 그, 말하자면 민족 정신 갉아먹는 그런 짓거리들을 그 엄청나게 했는데 그거 아냐고.
어, 그 참, 그거는 아주 편향된 잘못된 시각이시고요.
그 칠십삼 년생이면 나보다, 나보다 지금 띠동가, 띠, 띠보다 어린데, 한 띠가 어린데, 그거 아냐고.
그러니까 저도 더, 저도 더 아쉽네요. 저, 저도 제가 아는 게 있는데, 그걸 너무 이제 편향적으로 역사를 바라보시니까 좀 아쉽네요, 저도. 저는 그 시대에, 그 시대에 서북청, 서북청년 존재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은 적화됐습니다.
그리고 당신
북한식으로 통일됐겠죠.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야 뭐 당연히 서북 청년들에서 아주 정오하겠지만,
또라이 새끼 아니야. 무슨 북한 쪽으로 통일이 돼. 김구 선생이 북한 쪽으로 통일하려고 그랬어? 그래서 그 사람 죽여?
그, 시- 그 시대적으로요. 그게 아니죠. 그 죽인 건 안두희가 했지. 그 뭐 서북 청년단에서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안두희가 너, 너같이 이 새끼야. 그, 시, 저, 저 사무국장하고 그러던 거 아니야. 어?
그 사실관계를, 네? 그게 편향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실 건 아니고요. 그리고 욕은 하지 마시고요.
너이, 너, 그리고 너 이 새끼야.
욕은 하지 마시고, 욕은 하지 마시라고요.
야, 너, 너, 너 안두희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몰라?
네?
어? 너 안두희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몰라?
그거는, 그거는 관심 없습니다. 몰라요. 네?
너, 너 이 새끼야. 원주에서 안두희처럼 뒤질 줄 알아? 이 새끼가 싸가지 없는 새끼, 어린 놈 새끼가. 응?
참 말씀 심하시네요. 기본 예의가 안 된 사람이네.